웃는 것 봐. 약간 무섭다. 공포 게임 같다. 여기서 이제 빨간 글씨 나온다. 아, 전부 봐버렸네. 아! 내가 아는 얼굴이야.
아? 어디서 본 얼굴?
어디서 본 얼굴이야. 어, 귀여워. 아, 안녕하세요, 밀레시안님. 아, 귀엽게 생겼다. 템토리 같이 생겼네. 귀엽다.
아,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제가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악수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엥. <laughs> 얼굴 봐.
에.
안녕하세요, 더블 비앙크님.
귀엽죠?
이렇게 직접 뵈게 되다니 제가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니겠지. 어디서 봤길래 나는 니를 몰라. 멀리서 보고 있었대. 이럴 수가. 스토커야!
팬이죠, 팬.
팬이라는 이름의 스토커? 내가 너 같은 애들을 얼마나 많이 본 줄 알아? 밀레시 안징의 밀레시. <laughs> 이건 또 누가 정한 거야?
밀레시안 중에 밀레시안.
아린의 수호자.
에린의 수호자.
그럼 더블 비앙크님 모르면 아린 사람이 아닌 거잖아요. 간첩이지, 간첩. 은근히 다음에 또 만나자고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절대 절대 연락 줬다.
그럼 그때 또 뵙겠습니다.
응, 그쵸.
뭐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또 뵙겠다고 말해.
절대 따야죠. 쫓아나가겠다 이거죠.
멋있는 손님들?
멋있는 소원이 나도 좀 보여줘봐.
<laughs>
절대 들어가! 나와!
아니야, 거기 없어. 바깥에 있어.
나와!
어, 반짝반짝하는데 저분.
좀 귀여우면서 남자다운 <laughs> 기사님을 찾으래.
요 있다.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너냐? 너 퀘스트에
여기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대놓고 귀엽다고 써있더라.
<laughs>
<laughs> 아니, 다 알고 있냐? 오타쿠 아닐까 이 정도면?
오타쿠 맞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래. 기사 양반 시드 스네타로 갑시다.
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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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한글까지 구현하기 귀찮아가지고 안 만들었나 봐.
선생님 최선을 다하시네요.
네, 브레이크 댄스도 쳐드립니다.
<laughs> 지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니? 우리 모두가 어떤 마음으로 일하고 있는지 벌써 잊어버렸니? 그분 같이 싸워주시면 분명히 이길 수 있다고요. 인물 수하기 위해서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 그건 규율에 대한 자신의 판단이 알터. 언제든 좀 처리 들래. 힝. <laughs> 다 들었어 임마들아.
잉.
아, 귀엽다.
<laughs>
굉장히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알려줄 수가 없나 봐.
응, 그렇다, 그렇다.
기밀인갑다. 간장이 여기까지 불러놓고 우리 기사도 나 열심히 카트 끄느라 고생하면서 데리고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보내버리니.
가불렸어.
난 세상을 구한 밀레시아인데 나한테 감히 괴물 퇴치를 맡기지 않아? 약간 자존심이 상하는군. 아?
<laughs>
아니. 아까 말 취소할게. 나 그냥 평범한 농부가 하고 싶어. 미안해. 아,
인간의 궁극기.
오,
알터 보이느냐? 이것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궁극기다. 또 볼 뻔해서. 바로 그렇게 다가오면 너무 당황스러워요.
어, 잠시만. 1인데? 1인데? 해 타고 도망가. 냅두면 이대로 그냥 기다려.
네.
그럼 퀘스트 끝나.
갑자기 툭 너무 무섭겠다. 하하.
플래그.
쫓아오는 거지. 왜? 갑자기 진짜 아씨.
<laughs>
<laughs> 오, 새로운 사람이다.
맞다.
아, 모델링이 못생김.
오, 톨비씨다. 모델링 못생겼네. 오, 잘생겼네요. 엉덩이에다가 똥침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아, 도망가!
아, 도망가!
도망가! 뒤에 있으면 안 맞지롱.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해! 톨비씨! 뭐 좀 해봐! 톨비씨 아무것도 못해. 아, 탱커 뭐하냐. 기믹 처리 안 하고 뭐하냐.
어그로 안 잡네.
상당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어딘가 모르게 날카로운 느낌이 퍼져나온다. 야, 나랑 또래네, 또래.
아니야, 아니야.
나랑 골격도 비슷하고 키도 비슷하고. 내가 사실 힐을 신었구나. 안녕하세요, 더블 비앙크씨. 소문으로만 듣던 슈퍼스타를 만나니 솔직히 조금 떨리네요.
슈퍼스타라고는 안 했는데.
나 대사 다시 봤잖아.
특급 주시 대상. 그러면은 기사단 다 나를 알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 다 스토커를 했다는 것이다.
아니, 알토 그럼 날 좋아한 척하면서 일 때문에 나를 스토킹한 거에서 다 거짓말, 거짓부러.
아니야, 걘 진짜 좋아.
일거수 일투족이 다 저에게 흘러 들어오죠.
빠성님은.
거기서 알터가 말한 몫도 한 80% 정도 되지 않을까?
오호.
오늘은 밀레시아님이 오늘은 돈가스를 먹었어요.
오늘 밀레시안.
오늘은 돈가스에다가 소스를 안 넣고 소금을 찍어 먹더라고요. 야, 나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듣지 못하는 게 승낙을 해야만 들을 수 있다는 건 이거는 그냥 뭐 일단 지장 찍어라. 뭐 겸사겸사 세계를 구하는 것 정도 많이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하하.
너무 많이 했잖아.
이제 아, 지금 칼 들고 있다 톨비씨. 아, 너무 상사 같은 말투. 힘들어.
<laughs>
웃는 것 봐. 약간 무섭다. 공포게임 같다. 여기서 이제 빨간 글씨 나온다. 아, 전부 봐버렸네. 얘 너무 많이 웃어. 그만 웃어라. 내가 웃음냐?
밉보였냐고 벌써.
아이, 진짜 다 알고 있어.
<laughs>
정말. 모르는 게 뭐니?
스토커들.
너희들 오늘 내가 입은 팬티 색깔까지 알고 있어. 자식들. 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있어. 지금도 톨비씨가 날 보고 있겠지? 대체 어디다 위치 추적기를 붙여놓은 거야?
<laughs>
대체 똥을 언제 싸라는 거라고? 세상에 세상에.
<laughs> 밀레시안이 돌려 말하는 거에 안 익숙해서 다들 들켜.
맞아.
<laughs> 돌아가, 톨비씨한테.
그러네. 이번에도 들켰네. 이번에도 내가 들킨 걸 또 알고 있겠지? 톨비씨는 또 나는 미연시를 하러 와서 왜 현관을 만들고 있냐고.
<laughs> 그 뒤로 가면 돼.
씨, 톨비씨. 봤냐? <laughs> 나한테 니들이 시켰잖아.
<laughs>
예.
잉.
지금까지 열심히 이용당해서 그 뭐로 시작하는 그 한 사람한테도 이용당하고.
뜬뜬.
나왔다. 대충 말 안 해도 보고 있었으니까 알겠지? 이야, 금방 배우시는군요.
<laughs>
톨비씨다.
아직 퀘스트 안 왔죠?
뭐하노?
<laughs> <laughs> 아직, 아직.
이래 아니면 나랑 대화도 안 해주고. 모델링도 못생긴 게 어?
이, 스매시, 스매시.
왜 이렇게 날 쫓아오지? GPS 달았나? 너 톨비씨가 보냈지? 때리는 거 보니까 톨비씨가 보냈어.
와우.
날 바보 취급하고 말이야. 밀레시아는 바보가 맞다. 야, 톨비씨! 야, 전장에서 계속 네 생각만 했다.
마셔, 마셔. 혼자 오셨어요? <laughs> 예.
혼자 있고 싶은데요. 쟤네들 저 혼자 주질 않네요. 털어놓으면 안 돼요. 저 쟤네들 다 듣거든요.
바로 옆에 있네. <laughs>
옆에 없어도 다 들려요. <laughs> 분명 옆에 있나 없나 확인했는데도 다 알더라고요. 일단 계획대로 주변에 동물을 찾아보자. 그래, 톨비씨 오버하지 마. 내 앞이라고 오버하지 말라고.
<laughs>
지금 내가 백이어서 지금 얘네들 무리하는 거야 지금. 뭐 잘못하면 얘가 알아서 뭐 반신이나 해가지고 싸워줄 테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아벨린이 하는 말이 구구절절 다 옳은 말이야. 너희들이 아벨린 말을 안 들어서 이 지경이 된 거야. 알겠어? 톨비씨 듣고 있어? 듣고 있냐고?
빨라져요. 저거 스킬 쓰는 동안.
안 돼! <laughs> 안 돼! 이거 죽는다. 어?
아벨린이 풀어줘.
고마워.
톨비씨는 쫄한테 정신 팔려 있는데.
톨비씨!
톨비씨 저기서 놀고 있다니까?
이따 톨비씨한테 데리고 가자. 이런 네가 지금 돼지랑 싸울 때냐?
<laughs>
야! 톨비씨!
철저하게 무시하는 거.
톨비씨! 이거 보고도 네가 안 치나 보자. 그 와중에 기술 피하는 것 봐. 이 정도면 됐나? <laughs> 돼지한테 맞았다. 안 돼. 야이씨, 돼지 새끼야. 아! 돼지 새끼야! 머리도 노란 게 그 돼지 등 뒤에 있는 거랑 똑같네. 돼지랑 싸우니까 좋지? 몸은 좀 어떠냐고? 네가 좀만 도와줬어. 내 몸은 건강했을 것이다. <laughs> 나쁜 놈아! 난 분명 미연시를 하라고 신의 기사단을 기다렸는데 왜 이렇게 되는 거냐고?
오염됐어.
한 발 늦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가 돼지에만 정신 팔리지 않았어도 <laughs> 나는 좋았을 텐데. 다 너 때문이야, 임마.
<laughs> 개웃기네.
아, 이 말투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 알았어. 여간에 데려다 줘!
짠짠짠. <laughs> 두고 가버리기.
나부도. 톨비씨 그렇게 하얀 바지 입고 다니면 나중에 어디라도 앉았을 때 다 얼룩진단 말이야. 왜 하얀 바지 입고 다니는 거야, 기사가? 까만색을 입고 다녀야 세탁이 좀 더 편하지. 네가 세탁 안 하니까 그렇게 하얀 바지 입고 다니는 거지?
폭풍 잔소리.